영아TV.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비에스테틱 이렇게 일산점에 왔는데, 와, 여기는 이렇게 되게 커요. 테라스도 있고, 오, 이렇게 잠깐 쉬었다 가는 그런 데도 있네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시면 바로 이렇게 4층에 위치해 있어서 찾기는 되게 쉬우실 것 같아요. 보시면 영업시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서 기다리는 곳인데 너무 이뻐요, 의자가. 다이어트 이런 것도 있나 봐요. 오, 리프팅. 오, 효과가 엄청 좋은가 봐요. 와, 매장 너무 예쁘고 앞 테라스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세면대도 있고, 와, 진짜 깔끔하다. 이게 플라즈마 기계인가 봐요. 오, 너무 예쁘다. 내부 너무 깨끗해요. 오늘 관리 잘 받고 갈게요. 아, 이렇게 샤워실도 있네요. 오, 깨끗해, 깨끗해. 관리가 진짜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얼굴이 엉망이에요. 제가 관리를 시작할 텐데 과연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차 한 잔 주셨어요. 감기에 좋은 감피차? 오, 향긋한 향이 나요. 차 한잔 하면서 기다리면 되나봐요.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옷이 정돈되어 있는데 이걸로 아마 갈아입으면 되나봐요. 이제 관리 들어가는데 와, 너무 기대돼요. 지금 여기 옆에 얼굴 보시면 여기 뾰루지도 있고 이마도 이렇게 오독토독하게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여기가 문제성 피부 관리 전문으로 유명한 곳이래요. 저도 이렇게 트러블 나시거나 이런 여드름 이런 관리 잘 되나 봐요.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잠깐만 들어보세요. 피부 관리실에서 관리를 받으셨어요?
네, 받고 있어요.
지금요?
네, 일주일에 3번 받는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자주 받으세요?
아니, 운영하고 있어서. <laughs>
아, 피부샵을요?
아, 피부전이 아닌데 운동샵을 운영하는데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뭐 약속만 가도 다니고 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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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피부에 사실은 우리 세수해도 클렌징 같은 경우도 이렇게 너무 과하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너무 세 번이면 너무 많이 <laughs> 하시는.
<laughs> 아니, 그 V라인 관리여가지고.
아, V라인?
네네네.
리프팅이라든가 이런 걸 더 원하세요?
경락, 네네네.
아, 경락적으로.
세안해주시고.
운동 어떤 운동 하세요?
PT.
PT. 와, 뜨겁진 않으시죠?
네.
저 PT 하다가 <laughs> 죽는 줄 알았네. <laughs> 너무 힘들어서. 토너를 발라서 수분감은 좀 좋게 나올 거예요. 조금 건성 아니세요?
네, 좀 많이 건조해요.
예, 건조하죠. 지금 토너를 발랐는데도 수분 같은 경우에는 53이 정상인데 6이에요. 탄력 정상인데 30대.
53이, 아니, 네네.
예, 30대에 53이 정상인데 6. 탄력은 49가 정상인데 5예요. 그러니까 탄력이랑 수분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예.
아,
유분은 유존, 보통 유분은 건성이에요. 건성 이렇게 나오시죠? 네, 건성이에요.
음,
이제 모공 볼게요. 모공은 좀 괜찮으세요. 25가 정상인데 24.
음.
범위 안에 처음으로 들어갔다.
<laughs>
<laughs> 색소 침착. 색소 침착은 좀 있으세요. 여기 같은 경우도. 76. 네.
음,
본인이 조금 색소가 있는 편이에요. 피부가 하얘서 그렇지. 지금 있는 부분, 보통 이 부분에도 했는데 25가 정상이면 76까지 올라갈 거예요.
네네.
피지를 볼게요. 지금 일주일에 3번 하신다고 하셨는데 분석 결과 피지가 없어요.
네. 어,
보통 딸기 씨처럼 이렇게 딱딱딱 박히거든요.
네네.
근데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네. 음,
너무 없어도 보호막이 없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너무 일주일에 3번은 조금 너무 그러고 일주일에 한 번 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이거는 주름은 없는 것 같아요. 15가 정상인데 7.
음,
범위 안에 들어왔어요. 민감도 볼게요. 아직 민감도는 괜찮으세요.
네네.
15가 정상이면 1. 지금 단지 걱정되는 건 수분하고 탄력. 네, 수분, 색소하고.
음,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나머지는 다 괜찮으세요.
네네. 아,
네. 턱에 염증이 있어서 고름이라든가 물집 같은 게 생기고 진물이 많이 났었어요. 그런데 4일 만에 플라즈마로만 4일 만에 정상 피부가 되신 거예요.
오, 진짜 신기하다.
병원도 안 가고.
음,
저희는 문제성 피부인 분들이 되게 많이 오세요.
아,
여드름 피부랑 요즘 마스크 쓰고 이제 습해진 그런 트러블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세요.
네네. 아,
팩이라든가 이제 피부 상태에 따라서 그때그때 관리는 틀려지게 되는데 플라즈마는 항상 필수 조건으로 들어가요. 잡티라든가 이런 거 고민할까봐 제가 비타민으로 좀 미백 쪽으로 팩할게요. 살짝, 네. 이건 세계 최초 저온 플라즈마라고 개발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병의원 쪽으로 지금 있는 곳은 서울 강남 쪽에 제일 먼저 분포되고 있고요. 앰플을 도포하게 되면 보통 표피에 바로 흡수력을 많이 좌우를 하는데요. 플라즈마 같은 경우는 진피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제5세대 화장품이라고도 얘기해요. 아프지 않죠?
네.
저온 플라즈마로 이제 그 상처 부위에 아토피 있는 부위에 이렇게 되면 가려움이 많이 완화가 되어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거는 세균, 살균력이 좋고요. 앰플 흡수력이 좋고 세포 분열을 활성하게 하여서 상처 치유에도 좋고 눈으로 이제 확연히 드러나니까 이따가 한 3, 4분, 5분 정도 있다가 보여드려요.
항염 작용도 있어서 상처 염증이 난 부위 같은 경우는 염증도를 조금 많이 좋아지게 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가 요즘 계속 쓰잖아요. 퇴근하기 전에 플라즈마를 한 3분이나 5분 정도 써요. 그러면 트러블이 안 나더라고요. 마스크 쓴 부위에. 그만큼 살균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봐봐요. <laughs> 거울 봐봐요. 이쪽 라인하고 봐봐요. 한 번 제가 그랬잖아요. 경험을 하지 않으면 몰라요. V라인으로 되었죠.
오, 여기 이렇게, 여기가 리프팅 됐어요.
광대도 이건 차올랐죠. 이거는 평퍼짐하고 눈썹 그 위치도 틀려요. 이건 올라갔고.
엄청 차이 나는데요?
그죠?
광대 올라오고 눈썹 끝도 올라가고 눈 끝도 올라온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쵸?
네, 리프팅은 기본이에요, 이게.
저는 이런 피부 잘 모르는데 여기가 이렇게 다 올라갔어요. 이렇게 보이려나? 와.
저온 플라즈마는 오존이 발생하지 않으면서 앰플을 깊숙이 집어넣어서 이제 피가 나지 않은 MTS라고 얘기하셔도 돼요. 좀 소홀히 하잖아요, <laughs> 사실은.
그쵸.
네. 건조함이 있었다 그러면 그 당김 있잖아요.
네네.
그런데 속부터 이제 채워지기 때문에 수분이 속까지 다 채워지기 때문에 하시고 나시면 그 건조함이 뭔가 속부터 다 채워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 당김이라든가 그런 거 없을 거예요. 우리가 강남의 병원에 이 플라즈마 기계를 시연하러 가면 그 병원 측에서도 굉장히 놀래요. 어쩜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효과가 나타나고, 그리고 또 레이저 시술 같은 거 병원에서는 많이 하잖아요.
네.
이거 레이저 시술하고 2차적으로 이제 플라즈마를 하게 되면 굉장히 빨리 진정이 돼요. 우리 블로거님, <laughs> 그죠?
여기도 올라왔어요. 네. 여기 처음에 하고 여기도 했는데 동일하게 여기도 같이 이렇게 올라가요.
신기하다, 근데 진짜. 그럼 이게 며칠 가요?
보통 보면 이게 열려 있는 거는 3시간 정도 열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하지 않는 게 좋고요.
네네. 네네.
근데 보통 보면 한 일주일에 한 번씩만 관리하셔도 돼요. 예, 예, 예.
아, 일주일에 그럼 계속 유지가 돼요?
네네네. 수분감이 많이 촉촉하기 때문에, 네, 그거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관리하셔도 돼요.
네네.
네.
방금 플라즈마 기기 관리를 받고 나왔는데 얼굴이 진짜 V라인 된 것 같아요. 탄력도 잡아주고 보시면은 진짜 리프팅이 장난 아니에요. 여기가 진짜 이렇게 리프팅이 되고 눈꼬리랑 눈썹, 입꼬리 이런, 그리고 여기도 탄력이 탁 올라와고 그리고 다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만 받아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안녕! 관리 잘 받고 가요. 감사합니다.